너 지금 철, 나 지금 석탄 몇 개 있냐?
나? 영 개.
내가 지금 삼십일 개 있으니까 열한 개 공유할게.
음.
가져가.
가져갔어.
나 횃불 사십육 개, 석탄 열 개.
음.
잠시만. 나,
야, 우리 그냥 돌곡괭이 한 번에 많이 만들어 놓을까?
야, 그러지 마. 야, 나 화로 좀만 더 만들게. 세 개 더 만듦.
응.
비켜봐.
혹시 나무가 더 있어, 나무?
야, 이제 이렇게 해서 좀 더 파자.
나무 더 있냐, 나무?
어, 왜? 나무는 왜?
나무 좀 줘.
몇 개 정도 넣어줄까?
어, 네 개면 돼.
네 개?
어머.
양털 구한 건 다 여기에 넣어.
어.
야, 아침에 곡괭, 아침에 곡괭이 좀, 아침에 도끼 좀 만들어서 나무 좀 캐러 가자.
야, 상자 어떻게 만드냐?
같이.
야, 상자 몇 개 필요해?
상자?
응.
일단 하나만 갖고 있어.
그러니까 상자가 몇 개 필요해?
뭐가?
상자 만들 몇, 나무가 몇 개 필요해?
여덟 개.
여덟 개? 아니야, 두 개만 더 줘.
어?
두 개만.
아침에 가서 같이 나무 캐러 가자.
오키도키.
너도 갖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상자에 넣는다.
음.
왜 너도 네 상자 만들게?
아니, 이게 아니라, 그냥, 뭐 쓰다 남은 곡괭이 같은 거? 그런 거. 나무 곡괭이 같은 거.
넣게? 그런 거 넣게?
어, 혹시,
저기에다 넣어! 내가 또 만들게!
아니야, 내가 만들게. 혹시 모르니까, 네, 좀비인데, 뭐 집이랑 멀리서 죽었어. 그럼 어떡해? 그러면 이때 이 상자가 필요한 거야.
상자도 잃어버리면?
아니, 상자는 집에다 설치해놓지. 우선 상자는 여기다 놓을게요. 우선 저는 돌곡괭이 이렇게 많이.
야, 철이 무더기로 몇 개가 나왔는지 아냐?
너 지금 났어?
철이 무더기로 열두 개가 나왔어.
미친. 헉?
구우러 갈게.
헉? 여기.
욕심내지 마라. 왜?
그냥.
어, <laughs> 옆에 상자를 보시오.
이런.
저희 한번 열어보세요. 어때요?
좋아요.
이렇게 짝퉁 같은 거를 버리는 거. 당신도 많이 넣어주세요.
네? 기다리세요.
너 오른가? 아씨, 내 돌.
왜? 야, 내가 돌, 돌 열다섯 개 넣어둘게, 상자에.
빡가네, 좀. 이응.
일단 양동이 만들게.
응. 야, 거미줄 필요하냐, 거미줄?
그 다음에 철 건물 만들고.
야, 거미줄 필요 있냐, 거미줄?
필요 없어. 왜?
그냥, 거미 봐가지고.
야, 내가 네 거 양동이도 만들어줄게.
어.
네 거 양동이는 네 상자에 넣어둘게.
우리, 어, 나, 아, 나 나무 캐러 가야 돼.
아니, 상자 보면 있을 거야.
어,
야, 문 만들게, 나무 문.
응. 여러분, 참고로 이거 녹방이에요.
어? 거미줄 필요 없어. 야, 양동이 있으니까 너도 물 퍼놔.
어.
무한물 만들게, 집 안에다가. 빨리 저 안에 있는 거.
나, 나 지금, 거미, 이거, 이거, 그거 빨리 자라는 거 하나가 있거든.
뭐? 뼈가루?
내, 내가 지금, 어, 맞아. 뻗가루. 까먹었네, 잠깐. 야, 무한물은 물양동이 세 개 필요하잖아.
두 개만 있으면 돼.
아니네?
하나만 있어도 돼.
아, 맞다. 야, 바로 앞이 무한물인데 뭐할로.
아니, 밤에는 그럼.
아니도, 야, 바로 앞이 그건데.
여기 땅 파놨다, 두 칸.
그거는 왜? 야, 너 나무 많이 캤지?
응.
너 어디 있냐?
야, 빨리 물양동이 넣어놔.
어디를 나?
여기 너, 여기, 여기 흐르는 곳에.
뭐하냐? 비켜.
어머, 어머.
야, 됐지? 이 가운데를 푸는 거야.
알아? 나도 이거 해봤어.
야, 그럼 이제 우리가 딱히 할 게 없다. 야!
응? 왜?
우리가 할 거 내가 적어줄게.
일. 여러분 화면으로 보고 계시죠? 여러분 이게 렉이 걸릴 수가 있어요. 뭐 턱턱턱 소리만 내지 말고. 자연동굴 발견. 니 발견했다고?
아니, 할 거 우리가.
어.
자, 이거 할 거예요.
다이아가 아니라 다이아야. 아, 근데 잘못 봤구나. 우선 야 뭐하냐?
다이아야. 자, 들어갑시다.
야 돌이
야, 자동을 발견, 발견할 거면 나가서 발, 나가서.
왜?
야, 집을 자동 옆에다가 짓자. 야, 일단 짐 다 싸.
<gasps>
이사 가게. 걱정 마, 아침으로는 바꿔줄게.
기다려봐.
야, 돌 챙겨라. 양털도 챙기고.
오키도키. 야, 근데 자연동굴 발견하기 전에 우리가 죽을 것 같다?
괜찮아, 아침으로는 바꿔줄 거야. 야, 물 챙겼지? 야, 마지막으로.
나 물 많은데? 그냥 버리자, 이거.
야, 잡템 다 이 상자 안에 넣어.
야, 저기 앞에 바다에다 버리자.
야, 그냥 큰 상자를 하나 만들자.
아니야, 나 바다에다 버릴 거야.
아니, 두 개 있잖아. 그러니까 그거 갖다가.
아!
왜?
버렸어. 잡템이 이제 꽃. 야, 내가 지금 어떤... 안녕하세요. 뒤에 양이 있네요.
아직 새끼 양이야.
새끼 양은 죽이지 마. 그럼 자동을 찾아서 갑시다.
아, 나 지금 다 안 챙기. 나 왜 이렇게 템이 없냐? 잠깐만 기다려봐. 야, 저기 상자 있는 거 네가 다 챙겼지?
응, 상, 잡템만 버렸어.
응.
야, 너 돌 많이 있지?
돌 이십삼 개밖에 없는데.
열다섯 개 넣어줄게. 상자 설치해.
야, 너 어딨냐?
나 여기, 나 건너편에.
건너편? 아. 근데 이런 곳에는 자연동굴이 별로 없을 것 같거든? 내 예상으로는?
아, 근데 우리가 너무 숲에 태어났어.
너 고사리 키우냐?
난 캐는데.
정글형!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. 바로 이것이에요.
아.
어머. 바로 이것이에요, 정글형! 정글형님, 저 아파요. 님도 한번 맞아요.
잡템은 바다에 던져버려야 돼요.
푸잉, 푸잉. 님, 님, 저 봐봐요. 이렇게, 이렇게 목을 치켜 들어와봐요. 목을 이렇게 치켜 들어봐. 이렇게. 님, 목을 이렇게 치켜봐. 여기 점이 있다니까? 잠깐, 거, 아니, 다시 들고 있어봐. 스크린샷 좀 찍을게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님이 볼래? 점. 갑시다.
야, 씨.
쩔지? 아! 야! 나 두 칸만 있어.
야, 너도 목 들, 야, 너도 들어봐.
너 어딨어?
다 점 있음.
너 하나 한 대만 맞잖아.
야, 다 점 있어.
알아.
야, 너도 목 들어봐. 나도 볼래.
보이냐?
어디? 너 어디 있냐? 어, 있네. 그리고 공유하지는 마라. 어차피 다 있으니까.
야, 너 어떡할 거야? 아침은 당장 바꿔. 자연동굴이.
잠시만 내가 관찰 좀 하고 올게. 뭐야?
발견했냐?
이쪽으로 와.
너 어딨어? 너 이름표 안 보여. 아, 저 있다.
자동이야.
어머.
잠시만 내가 관찰 좀 할게.
거기서 이 양과 같이 있어.
야, 석탄! 야, 석탄 있어.
기다려봐. 넌 거기 있어봐. 내 자연동굴 하나 더 발견했거든?
야, 기다려봐. 뭐라고?
자연동굴 캐 많거든?
야, 호박 좀 캘게.
에이, 뭐야, 이 자연동굴. 야, 이 자연동굴 또 쓰레기다. 야, 저기도 있어.
야, 펌킨 캐라.
아, 너 나무가 저거, 여러분, 저 화살표가 있는 부분 보이시죠?
어디?
저게, 저게 보, 버섯 키우려고 하는 거예요. 지금 나무가 세로로 돼 있잖아.
그래? 야, 펌킨 발견.
내가 먼저 발견했는데.
아니, 어쨌든 가자.
야, 비켜.
일단 캐세요. 일단 캐세요.
아, 왜 밀어요, 자꾸. 왜 너